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성경책과 성경앱 무엇을 사용할까요? 라는 주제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책과 성경앱 어떤 것을 사용하시나요? 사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겠죠. 이거를 성경책과 성경앱 어떤 걸 쓸까라는 고민은 어떻게 보면 종이책과 전자책 중에 어떤 것을 볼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종이책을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전자책을 선호하시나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죠. 제가 이천육 년인가 칠 년에 이제 그 당시에 막 전자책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을 통해서 킨들이라는 e-ink reader가 이제 보급되기 시작을 했었고요. 한국에서도 이제 몇몇 업체들이 그런 전자책 시장에 막 뛰어들던 한참 그 시기였어요. 그때 이제 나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여러 가지 리서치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기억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이메일이, 전자메일, 어, 이메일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은 어, 우편으로 써서 보내는 거는 메일, 그리고 어, 이메일, 컴퓨터로 타이핑해서 보내는 건 이메일이라고 불렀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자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이메일을 메일로 부르기 시작했다. 전자책도 지금은 사람들이 이북이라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 그냥 책이라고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글이었거든요. 저는 그때 그 글을 보면서 어, 정말 전자책이 미래에 더 많이 사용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지금도 이제 전자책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늘긴 하셨죠. 그러나 종이책과 비교하면 여전히 전자책의 보급은 좀 느리지 않을까. 아마 여러 가지 뭐 장단점이 있지만 전자책으로 책을 볼 때는 왠지 집중이 좀 안 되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종이책에 그 넘기는 싹 이런 소리, 뭐 아무리 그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컴퓨터의 사운드로 그게 재생이 된다 하더라도 그걸 다 쫓아가지 못하니까 그런 면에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종이책을 선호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책도 그런 관점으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종이책을 넘기는 그런 느낌으로 성경책을 보는 게 전자 앱으로 보는 것보다는 더 좋지 않냐? 그럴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좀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종이로 된 성경책은 종이의 모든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이의 장점은 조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이를 넘길 때 그런 소리가 나고 또 내가 평생에 가져가야 할 나의 소중한, 나의 가장 사랑하는 책, 그 성경책의 그런 느낌이 있지만 무겁기도 하고요. 그리고 책이 낡아지기도 하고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성스러운 책, 어, 제가 원래는 경전으로서의 어, 성경책 이런 표현을 쓸까 하다가 이제 뭐 그거는 종교학 세팅에서 경전이라고 표현할 테니까 성스러운 책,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성경책을 발로 밟아서도 안 되고, 그다 그, 어, 우리나라가 일제 치하 때 그 기독교인들을 구별하는 방법으로 이제 일본의 그 사람들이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성경책을 놓고 그걸 밟아봐라. 그걸 밟으면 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밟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가려냈다. 뭐 그런 일화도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책을 굉장히 성스러운 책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성경책을 함부로 땅바닥에 둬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끔 책을 읽다가 이렇게 자다가 침을 흘려서 그 자국이 나는데 그게 만약 성경책에 나면 아, 큰일 났다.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설교를 할 때 저는 어, 그 원고, 종이 원고를 가져가진 않아요. 요새는 이제 거의 대부분 태블릿으로만 그 설교 원고를 보면서 하거든요. 왜냐하면 종이로 한번 프린트해서 종이를 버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태블릿으로 한번 보고 하는 게 오히려 좀, 어, 지구의 자원을 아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태블릿으로 원고를 보거든요. 태블릿으로도 성경을 읽을 수는 있어요. 근데 설교자가 어, 성경책을 안 들고 가고 태블릿만 딱 들고 가서 설교를 하면 왠지 그건 좀 이건 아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늘 항상 성경책 따로 가져가고, 그리고 이제 태블릿으로 설교 원고만 보거든요. 여러분 교회에 가, 그 이제 단상이나 제단 위에 성경책이 놓여 있는 경우가 있죠. 만약 거기에 태블릿이 놓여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어, always screen on, 화면이 항상 켜져 있어서 성경책이 보이는 태블릿이 올려져 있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스러운 책으로서 이 성경책을 인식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종이로서의 성경책을 많이 선호하고 또 사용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앱으로 보는 성경은 어떨까요? 가볍고 편리하다. 어, 그러니까 성경책은 늘 부피가 있죠. 아무리 작게 나온 부-, 해도 무게가 있다면 앱으로 나온 건 그런 게 없죠. 그냥 핸드폰에 집어넣거나 태블릿에 놓거나, 어차피 핸드폰이나 태블릿은 들고 다니는 거니까. 그리고 편리하죠. 언제든지. 예를 들어 검색 같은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성경에서 어, 무슨 단어가 들어간 표현이 있었는데 그거 어떡하지? 종이책은 한참 찾아야죠. 그러나 어, 앱으로 하면 검색하면 바로 나오니까요. 그러면서 굉장히 편리하죠. 또 다양한 연결이 가능하다. 사실 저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성경 앱을 좀 잘 사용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여섯 가지 성경 앱들을 말씀드릴 텐데, 어떤 하나의 단어가 어떻게 연결이 되고 하나의 번역이 어떤 의미가 있고 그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 연결성이 있고요. 또한 성경 앱으로 사용할 때는 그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행위에 그치지 않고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로 어, 나누는 거, 이렇게 그 공유하는 거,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편리, 편리하죠. 그, 그런 내용들을 지금부터 함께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하이퍼링크도 이따 얘기하도록 할게요. 어, 네, 지금 얘기해야 되겠네요. <laughs> 하이퍼링크가 여러분 뭔지 아시나요? 그 인터넷에 우리 보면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 밑줄이 싹 생기면서 파란색 줄이 생기죠. 그럼 클릭하면 다른 데로 넘어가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하이퍼링크인데, 그 링크를 통해서 다른 걸로 연결하는, 어떻게 보면 인터넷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던, 그러나 인터넷 이후에 존재하게 된 굉장히 중요한 연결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중요한 앱, 어, 인터넷 사이트예요. Blue Letter Bible. 보통 성경은 레드 레터를 강조하죠. 빨간 글씨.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빨간 글씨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책 제목 중에도 어, Red Letter Christian, 어, 빨간 글씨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뭐 그리스도인 뭐 그런 식의 책도 있는데, 이 Blue Letter Bible은 어, 저게 그냥 웹 주소예요. blue letter bible dot org. 여기로 들어가면 성경을 검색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를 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 Blue Letter Bible이라고 이름을 정한 이유는 뭐냐면, 성경의 내용을 클릭했을 때, 파란색 글씨에 하이퍼링크로 클릭했을 때 그 다양한 자료의 연결성을 보여주고 싶다. 그래서 Blue Letter Bible 이렇게 이 사이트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제 채널이 또 하나 있잖아요. 그 드바림이라고 그 설교만 모아놓은 채널인데, 거기에 어, 뭐 히브리어나 그리스어 원어를 몰라도 성경을 공부할 수 있는 방법 하면서 이 Blue Letter Bible을 소개를 했어요. 제가 미국에서 그 캔들러에서 신학을 공부할 때도 처음으로 소개받았던 어, 그 성경 공부 어떻게 할 거냐가 바로 저 Blue Letter였거든요. 그래서 그 하이퍼링크가 그것 때문에 얘기를 했는데, 어, 이렇게 종이책과 성경 앱의 그런 장단점이 각각 존재하죠. 근데 이 경계를 허물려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틴델 출판사에서 나온 필라멘트 바이블이라는 어, 성경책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그 필라멘트 바이블은 보통 이제 뭐 번역은 여러 개 썰 있어요. 엔아이브이도 있고 엔엘티도 있고 King James Version도 있었던 것 같은데, 성경의 페이지마다 저런 작은 문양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거기 그거를 핸드폰으로 스캔하잖아요. 그러면 저기 있는 그림에서처럼 그 본문과 연관된 자료들을 검색할 수 있어요. 뭐 영상이 나온다든지 지도가 나온다든지 뭐 그거와 관련된 묵상 자료가 나온다든지. 그러니까 종이책으로는 그런 하이퍼링크나 혹은 연결을 할 수가 없는데, 이 필라멘트 바이블은 종이책이지만 오늘날의 어떤 세대의 문화적인 트렌드에 맞춰서 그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바이블. 한국어 성경도 좀 이것처럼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아직 한국어 성경은 이런 그 필라멘트 바이블은 보지는 못했어요. 어쩌면 특허가 걸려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어, 이런 좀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과 지금부터 제가 사용하는 여섯 가지 성경 앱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어, 맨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만약 이런 경우라면 이런 앱을 사용해 보십시오 라고 추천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갓피플에서 나온 성경 앱, 그리고 두란노에서 나온 우리말 성경, 어, 사전, 그리고 공동체 성경 읽기, YouVersion에서 나온 Holy Bible, 그리고 앱뱅크에서 만든 디럭스 성경 찬송, 그리고 로고스거든요. 자, 먼저 갓피플의 성경 앱부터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갓피플 성경 앱을 캡처한 화면이에요. 보시면 이 갓피플 성경 앱은 음, 유료, 유료로 이 성경의 번역본을 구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아, 나는 무료로만 성경을 하고 싶은데 라면 약간의 부담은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가장 한국어 성경을 어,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하단에 보시면 성경, My, 모임, 채널, 그리고 더보기, 이렇게 이제 여러 개 채널이 있어서 그 각각의 여러 가지 성경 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연결성을 강조하고 있는 앱인데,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역본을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개역개정 외에도 새번역, 쉬운 성경, 우리말 성경, 어, New Living Translation 이걸 다 구매를 했거든요. 밑에 엔아이브이, 이에스비, 엔에이에스비는 안 샀어요. 왜냐면 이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영어 앱을 아예 쓰기 때문에. 근데 성경을 읽다가 한국어랑, 어, 영어를 좀 같이 보고 싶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엔엘티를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그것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성경 통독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예를 들어, 어, 나는 칠십 일 동안 성경을 다 읽고 싶어. 그럼 칠십 일에 맞춰서 성경 통독 일정표를 만들어줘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작년에 시월 한 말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 어, 한번 성경 통독을 이천이십이 년이 가기 전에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이 앱을 따라서 했었는데 굉장히 좀 그런 면에서는 유용하고요. 단점이 있다면 어, 여러분 저기 광고 뜨는 거 보이시나요? 이 갓피플의 컨텐츠랑 이 성경 앱을 연결을 하려다 보니까 가끔 연결이 느릴 때가 있어요. 특히나 성경 통독으로 들어갈 때는. 그리고 너무 뭐가 많아요. 성경을 딱, 어, 해서 성경만 읽고 싶은데 옆에 뭐가 이런 게 많아서 좀 눈을 좀 뭐랄까 집중을 흐리게 하는 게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종이책과 성경, 종이, 어, 종이로 된 성경책과 그리고 성경 앱을 비교하면서 중요한 걸 하나 빼먹었는데, 종이로 된 성경책을 읽을 때는 우리가 성경의 내용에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앱으로 성경을 볼 때는, 그래서 제가, 어, 큐티 세미나나 이런 걸 할 때마다 사람들에게, 어, 앱으로 큐티를 하는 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전자성경을 선호하면서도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내가 앱으로 성경을 보다가 메시지가 뚝 떠요. 뭐 문자가 와요. 혹은 뭐 앱에서 알림이 와요. 그러면 그 주의를 빼앗길 수가 있거든요. 종이로 된 성경책을 보면 그것만 보니까 그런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경으로 앱을, 어, 앱으로 성경을 보는 굉장히 큰 단점 중에 하나인데, 이 갓피플 성경 앱은 그런 면에서 조금 주의를 이렇게 할게 분산시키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나 이 갓피플 성경 앱으로 뭐 모임을 참여하고 뭐 나누고 하기에는 참 좋은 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앱이에요. 갓피플 성경 앱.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이제 두란노에서 나온 우리말 성경 바이블 앱입니다. 어, 저거는 아예 딱 우리말 성경만 있어요. 이 앱을 보시면 우리말 성경, 비전 성경 사전, 뭐 오늘의 말씀, 큐티랑 그리고 성경 읽기표, 메모, 북마크, 형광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러니까 온누리교회를 다니시거나 나는 우리말 성경이 좋아 라는 분에게는 좋은 앱이에요. 유료 앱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앱의 가장 큰 강, 당, 어, 강점은 아까도 보신 것처럼 갓피플에서 우리말 번역본도 사고서 그걸 쓰거든요. 그럼에도 이 앱을 제가 지우지 않고 있는 이유, 바로 이 비전 성경 사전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 라합이 도대체 누구였지? 아굴은 누굴까? 궁금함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그냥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성경의 그 인물들 혹은 단어들에 대한 설명을 찾아볼 때 어디서 찾아볼지 좀 난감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구글이나 뭐 다음 네이버에 검색하실 수 있지만 사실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블로그에 뭐 이건 어떤 의미라고 이런 글을 쓰기도 하지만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이단 쪽에서 만든 웹사이트에 그런 내용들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무분별하게 보다 보면 잘못된 성경 지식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두란노에서 만든 비전 성경사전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어, 복음주의적이고 성경에 바탕한 내용으로 성경의 단어와 여러 가지를 설명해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 이 라합에 대한 설명을 이제 검색해서 딱 보는 저런 화면이거든요. 그래서 라합은 누구고 신약에는 라합이 어떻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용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신학적인 해석에 또 덧붙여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성경을 읽으면서 좀 궁금한 거 있을 때 바로바로 좀 권위 있는 내용으로 찾아보고 싶어. 비전 성경사전 굉장히 강추하는 앱입니다. 물론 어, 그 온라인에서도 무료로 검색하실 수도 있어요. 그 이제 두란노 웹사이트에 가시면 비전 성경사전의 그 컨텐츠를 검색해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앱으로 깔끔하게 딱 검색하면 더 편리하죠. 그러니까 뭐 돈을 내고 안 내고에 그러면서 차이가 있, 어, 그런 면에서 좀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공동체 성경 읽기라는 앱입니다. 여기는 아예 이름도 없죠. 그냥 저렇게 딱 떠 있는데, 자, 공동체 성경 읽기, 영어로는 Public Reading of Scripture. 저는 그냥 처음에 이 표현을 봤을 때 어, 뭐 그냥 공동체가 성경을 읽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 표현은 성경에 있는 표현이에요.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개역개정에서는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만 해요. 그런데 영어 성경으로 읽으면 Until I arrive, give attention to the public reading of Scripture, to exhorting and to teaching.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것, 그러니까 교회에서 공동체가 함께 성경을 읽어라 라고 바울이 권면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에서 나온 게 저 공동체 성경 읽기인데, 공동체 성경 읽기는 지금도 저 첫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드라마 바이블을 무료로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벌써 한 십 년은 된 것 같은데요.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뭐 차인표를 비롯해서 국내 아주 유명한 성우들과 배우들이 이 드라마, 그러니까 어, 드라마처럼 그냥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막 사운드도 나오고 감정을 담아서 읽는 그 오디오 성경이거든요. 그 드라마 바이블을 무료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개역개정뿐만 아니라 New King James Version도 영어로 무료로 성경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성경 읽기 플랜이랑 또 바이블 프로젝트, 여러분 혹시 유튜브를 통해서 바이블 프로젝트 영상 보신 적 있나요? 성경의 개요를 굉장히 깔끔하게 설명해 놓은 영상인데 이게 처음에는 영어로만 나왔거든요. 미국에서 만든 거라서. 근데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이 운영하는 그 재단에서 바이블 프로젝트랑 좀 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한국어로 번역을 해놨어요. 심지어 그 그림들 하나하나를. 그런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실제 화면을 보시면 앱 화면이 그렇게 오디오 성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성경 본문이 있고 밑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그 성경 내용이 쫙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나는 성경을 들으면서 입체적으로 읽고 싶어. 어, 무료입니다. 아주 괜찮은 앱이고요. 어, 그래서 공동체 성경 읽기, 영어로는 Public Reading of Scripture 하면 이 영어로 된 앱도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세 번째 앱이고요. 자, 네 번째 소개해 드릴 앱은 Holy Bible, YouVersion에서 만든 Holy Bible이라는 앱인데요. 이 성경은 한국어 버전도 있는데 어, 아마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성경 앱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 앱은 무료로 성경의 웬만한 번역들은 다 공짜로 제공해요. 보시면 어, 이 칠십 개의 영어 성경 버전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요. 한국어는 개역개정하고 어, 아마 저게 어, 개역개정인 것 같아요. 엔알, 어, 아니지. 아, 알엔케이에스비 새번역 성경이 있고 개역 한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새번역으로만 이걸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냥 내가 한국어 성경을 읽고 싶다 그럴 때는 저는 아까 얘기했던 그 갓피플을 보거나 아니면 뭐 우리말 성경을 읽기 때문에 이 앱은 주로 영어로 된 것만을 볼 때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제 영어 성경 중에 엔엘티, 이에스브이, 엔알에스브이, 엔에이에스비, 아까 갓피플의 그 앱을 안 산 이유가 바로 이 앱 때문이거든요. 무료로 이 앱을 무료, 어, 그리고 음성으로도 들을 수 있어요. 저기 보면 그 스피커 표시가 있는 거 엔엘티나 이에스브이는 그 오디오 성경이 지원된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파워풀하죠. 영어로 내가 좀 성경을 읽고 싶다. 그리고 이 앱의 또 하나의 큰 강점 중에 하나는 성경 읽기 플랜을 같이 할 수 있어요. 어, 아까도 다른 성경들 다 성경 읽기 플랜, 뭐 말씀 통독 있는데요. 네, 이 홀리 바이블에서 제공하는 성경 통독 플랜은 어, devotion이 들어가요. 일종의 그 좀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글들이 있고 매일마다 읽어야 되는 분량들이 간단간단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현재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New Year New Hope라는 어, 십사 일짜리 영어 성경 읽기 플랜이랑 그리고 Bible Project The Bible, 일 년 동안 성경 전체를 그 바이블 프로젝트에서 만든 영상과 함께 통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네 명이서 같이 하는 저렇게 해서, 그러니까 누군가와 같이 내가 성경 읽기 플랜을 하고 싶다. 네, 이거는 한국어보다는 영어 베이스이기 때문에 어, 영어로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앱입니다. 꽤 괜찮아요. 무료로 사용하기에. 그래서 어, 나 영어 성경으로 좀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필수 앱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버전을 다 볼 수 있어요. 영어 성경은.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앱은 디럭스 성경 찬송이라는 앱인데 안타깝게도 이 앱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천팔 년인가 이천구 년에 이 앱을 샀어요. 그 당시 한 삼만 원? 그러니까 보통 성경 앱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잖아요. 뭐 한 이 불, 삼 불 번역본인데 이거는 그 당시에 이제 훨씬 막 한 삼만 원이니까 한 이십오 불? 그렇게 비싼 앱이었죠. 그때 돈을 주고 샀는데 어, 이게 지금 끊긴 것 같아요. 아까도 몇 번 찾아보니까 원스토어에는 뭐 찾, 다운받을 수 있는 것처럼 나오는데 실제로 저는 원스토어는 쓰진 않으니까 그건 잘 모르겠고요. 제가, 저는 이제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어, 이, 그 복원을 하면서 사용해서 제 아이폰에는 있는데 태블릿에는 저 앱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다운을 못 받는데, 자, 보시면 트리니티, 디럭스 성경 찬송 합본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한영 성경이 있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뭐 개역 개정이랑 그리고 엔아이브이 성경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앱의 최대의 강점은 찬송가입니다. 이 앱이 무려 이 기가가 넘거든요. 근데 모든 찬송가를 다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찬송가 앱, 찬송가를 찾고 저 밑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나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찬송가를 어, 이거 어떻게 부르지 할 때 저 탁 플레이 누르면 저 찬송가를 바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앱이고요. 바램은 이 앱뱅크에서 만들었는데 다시 이 앱이 좀 제대로 나와서 이렇게 찬송가도 무료로 보-, 아, 물론 돈을 내고 산 거긴 하지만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잘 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어, 그리움에 표현시켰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앱은 로고스라는 앱이에요. 이 로고스라는 앱, 앱은 사실 성경을 공부하는 프로그램을 모바일 버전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앱은 유료 앱이에요. 앱 다운 자체는 무료인데 그 앱에 있는 컨텐츠를 쓰기 위해서는 로고스에서 판매하는 그 라이브러리 책들을 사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In Your Library, 저 돈 많이 썼거든요. <laughs> 이거 사느라고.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천사백육십육 권의 책이 있다라고 나오는데, 어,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성경의 어떤 연결성, 성경을 공부하면서 어, 이 번역본은, 이 단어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거는 어떻게 학자들이 설명했을까라고 할 때 이것만큼 파워풀한 도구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추하는 그런 앱이거든요. 근데 그냥 평범하게 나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는 좀 과한 앱이고요. 어, 이걸 좀 어떻게 내가 무료로 한번 써보고 싶다. 제 드바림 채널에 예전에 한번 올렸어요. 지금은 이제 로고스 버전 텐이 나와 있는데 로고스 버전 나인 때, 어, 스마트 성경 연구 로고스 무료로 사용하기라는 주제로 이제 로고스를, 어, 무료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거를, 그러니까 무료여도 기본적인 걸 쓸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여-, 이 로고스의 무료에 굉장히 파워풀한 것 중에 하나는 저 위에 지금 Lexham Bible Dictionary가 있는데 두란노 성경사전과 같은 성경사전이에요. 근데 두란노 성경사전보다 훨씬 자세해요. 문제는 영어예요. 그래서 좀 장벽이 있는데, 진입장벽이. 근데, 어, 굉장히 유용한 그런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뭐 성경을 좀 깊이 공부하고 싶다. 어, 거의 저는 강추, 필수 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여섯 가지 앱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부터가 어떻게 보면 제일 핵심일지도 모르겠어요. 나는 무료로 성경을 들으면서 읽고 싶다. 공동체 성경 읽기 앱이 최고입니다. 돈을 내지도 않아도 되고 드라마, 오디오 바이블 굉장히 퀄리티가 좋거든요. 그걸 들으면서 내가 성경 통독하고 싶다. 공동체 성경 읽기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단점이 있다면 개역개정만 있어요. 이제 한국어는. 자, 두 번째로 나는 좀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어. 나는 in-app purchase도 할 거야. 그리고 여러 한국어 성경을 한눈에 좀 비교하면서 읽어보고 싶어. 갓피플 성경 앱이 최고입니다. 네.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저 안에 뭐 개역 한글, 개역 개정, 새번역, 우리말, 쉬운 성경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뭐 더 다른 성경 번역들도 있지만 그 정도 성경 번역이면 웬만하면 저는 다 커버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돈을 내도 좋다. 여러 한국어 성경을 비교해서 읽어보고 싶다. 갓피플 앱을 추천합니다.
나는 유료로 한국어 성경 사전을 어, 갖고 싶다. 그리고 어, 우리말 성경을 읽는 게 좋다. 그러면 두란노에서 나온 우리말 성경 어, 저 앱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성경을 공부하고 싶어. 간단하게 한국어로 바로바로 찾아보고 싶어. 두란노에서 나온 어, 비전 성경사전을 해보는 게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냥 한국어로 볼 때는. 그리고 자, 나는 무료로 사용하고 싶어. 돈을 좀 내는 건 좀 부담스러워. 그러나 다양한 영어, 영어 성경도 읽어보고 싶고 읽기 플랜을 통해서 내가 나 혼자도 읽고 친구들하고 같이 읽어보고 싶어. Holy Bible, YouVersion에서 만든 Holy Bible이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어, 나는 좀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싶어. 그럼 로고스가 최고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용 그런 패턴이나 혹은 나는 이런 상황에선 이런 걸 쓰고 싶어 라고 할 때 어, 제가 음, 이 앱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쓰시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몇 가지 앱을 더 사용하긴 하거든요. 근데 어, 이것만큼, 이 여섯 개의 앱만큼 자주 사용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경을 사용하시면서 어, 이 앱들을 잘 쓰시면 적어도 앱으로 성경을 읽는 것, 전자책으로 성경을 읽을 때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전자책으로 성경을 읽는 그 과정이 다른 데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 알림 같은 것도 끄고 내가 성경에 집중해서 읽겠다 라면 그런 어, 노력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직 우리 문화상 어, 여전히 종이로서의 성경책도 필요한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종이로도 된 성경책도 어, 사랑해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성경 앱을 사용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성경 앱에 대한 그런 뭐 느낌이라든지 혹은 장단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마 다른 분들도 여러분들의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어, 저 사람들은 저런 걸 쓰는구나 그렇게 나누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안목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